네트워크 현장 오늘은 대전과 제주 차례로 연결합니다. 먼저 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승희 앵커 소식 전해주시죠.
네, 대전입니다. 충남 서산시가 수석동 개발지구 공직자 투기 의혹에 대한 감사에 착수한 가운데 실제 현장에선 막대한 차익을 얻은 거래 사실이 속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부 정보를 이용한 부정거래 가능성이 높아진 건데요. 정의당이 의심 사례들을 추려 경찰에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서산시가 수석동 개발지구 공직자 투기 의혹에 대한 감사에 착수한 가운데 실제 현장에선 막대한 차익을 얻은 거래 사실이 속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부 정보를 이용한 부정거래 가능성이 높아진 건데요. 정의당이 의심 사례들을 추려 경찰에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서해안 최대 도시인 서산시의 한 도시개발 과정에서 투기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개발 정보를 미리 알고 있던 공무원 등이 땅 투기에 나섰다는 의혹인데 최근 벌어진 LH 사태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철저한 조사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빗발치고 있는데요.
얼마 전 보도해드린 서산 수석개발지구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 서산시의 이해할 수 없는 행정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정부 허가를 받기 힘든 농업진흥구역에 대규모 개발 사업을 추진해 땅값이 급등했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 등 투기를 막기 위한 조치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서산시가 경찰 수사 의뢰를 차일피일 미루는 이유에 대해서도 의구심을 낳고 있습니다. 최은호 기자입니다.
서산시는 2028년까지 수석지구 도시개발을 끝낸다는 계획이지만 농업진흥구역 해제라는 큰 산에 막혀 있습니다. 정부가 해제권을 가진 농업진흥구역은 전체 면적의 30%, 12만 제곱미터에 달하는데 세 차례의 협의에서 농림축산식품부는 모두 부정적인 답변을 내놨습니다. 기존 도시지역에 미개발지가 다수 분포한다며 도심과 떨어진 수석지구 농업진흥구역 해제 필요성이 없다며 검토조차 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서산시는 개발지구를 남쪽으로 일부 옮기는 방안을 검토 중이지만 사전 검토가 부족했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서산시청 공무원과 가족 9명이 수석지구 도시개발사업 예정지 토지를 매입하거나 증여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이 토지를 소유한 시점은 2014년 이후로 2014년은 수석지구 도시개발사업에 대한 타당성 조사 용역이 착수되면서 수석지구의 토지 거래가 급증하기 시작한 시기입니다.
서산시청 전현직 공무원 3명이 도시개발지구인 수석동에서 수상한 거래를 해서 경찰이 수사 중이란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보니 샀을 때보다 5배 높게 팔아 이익을 얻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현재 드러난 3명은 일부에 불과한 걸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LH 땅 투기 사태가 일파만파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서산 지역에서는 수석지구 개발 사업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전 정보를 이용한 땅 투기 의혹이 제기되면서 공직자 전수조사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도시개발 사업이 추진되는 서산 수석지구입니다. 규모는 축구장 64개 면적인 46만 제곱미터. 2028년까지 복합 버스터미널과 공원, 도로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현재 논밭인 이곳에 대한 개발이 공식화된 건 6년 전입니다. 지난 2015년 서산시가 도시개발과 복합터미널 관련 용역 절차에 들어간 겁니다. 당시 구체적인 내용은 외부로 알려지지 않았던 상황. 그런데 이후 토지 거래가 활발해지기 시작합니다. 2014년 102건에서 용역이 시작된 다음에 2.5배 이상 늘었습니다. 2016년에도 거래량은 증가했습니다. 2017년 개발 사업은 행정안전부의 투자 심사를 통과하면서 속도를 냈고 현재 토지 가격은 크게 상승했습니다.